네, 안녕하십니까. 길쌤입니다. 오늘 길쌤과 함께하는 바둑교실 환 to the 격 to the 여섯 to the 가지 to the 방법, 환격을 만드는 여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가장 화려한 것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일단 무조건 급소를 찌르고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했으면 가장 쉬운 우리돌을 하나 주면서 상대방이 따냈을 때 다시 세 점을 환불받는 첫 번째 환격, 하나 주는 거였죠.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마찬가지로 급소를 확인하셨다면 이번에는 두 번, 두 번 먹여쳐서 환격입니다. 한번 먹여주시고요. 맛있게 먹은 걸 확인한 뒤에 다시 한번 먹여주는 겁니다. 그럼 상대방이 또 아, 맛있겠죠? 하지만 환불받을 시간입니다. 자, 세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급소를 먼저 확인하시고요. 이번에는 어, 자장자장 응애 응애 키워서 잡혀주는 겁니다. 이미 먹여쳐 있는 우리 돌을 키워주는 겁니다. 잘 자라라. 그리고 잘 드셔라. 그리고 다시 한번 잘 먹어라. 잘 드셔라. 그리고 환불을 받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키워 죽여 환격이었습니다. 자, 네 번째 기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고급 환격입니다. 일단 먹여쳐 있는 돌도 보이고요. 급소를 찌르고 있는 돌도 보입니다. 어? 단순하게 이런 문제였다면 길쌤이 가져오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 생도들 수준도 높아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나만 따내면 백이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모두를 죽일 수 있는 바로 젖혀서 환격입니다. 이미 급소를 찌르고도 있고 급소에 돌도 먹여져 있죠. 음, 이럴 때는 젖혀서 환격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환격 때문에 죽게 되고 왼쪽에 있는 하얀 돌도 집이 하나밖에 없으니 두 가지를 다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젖혀서 환격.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죠. 이번엔 젖혀서 환격과 반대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먹여져 있는 친구도 있고 급소를 찌르고 있는 친구들도 있죠. 자, 마지막 조건. 바로 뒷수를 메워서 환격을 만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먹고 나도 다시 따낼 수 있겠죠. 마지막 여섯 번째 방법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끊고 있는 친구들, 급소를 끝 찌르고 있는 친구들과 먹여있는 친구를 확인하셨다면 이번에는 끊으면서 환격입니다. 자, 끊었지만 먹었지만 다시 환불 받을 수 있습니다. 환격을 만드는 여섯 가지 방투더법. 오늘은 여기까지. 끝.